안녕하세요. 오늘의 메뉴는 간장 닭구이입니다. 먼저 닭다리에 살만 발라내줍니다. 그런 다음 발라낸 살을 칼로 두드려줍니다. 후추와 소금으로 간을 해줍니다. 마늘은 곱게 다져줍니다. 흰설탕 2스푼, 진간장 3스푼, 미림 1스푼, 물 3스푼, 다진 마늘 2스푼, 건고춧가루까지 잘 섞어줍니다. 달궈진 팬에 오일을 살짝 두르고 닭다리 살을 구워줍니다. 예쁜 색으로 겉면이 잘 익었으면 양념을 끼얹어줍니다. 양념이 잘 배겨들고 예쁜 색깔이 나올 때까지 구워줍니다. 잠시 살이 잘 익었는지 확인해 볼게요. 취향에 따라 깻잎도 함께 드셔도 좋습니다. 잘 구워진 닭다리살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. 자, 이렇게 모두 접시에 담고 깻잎을 올려줍니다. 마무리로 깨까지 뿌리면 완성!